네, 오늘은 아내의 직장 동료분들께서 방문하셨습니다. 제가 식재료를 미처 준비해놓지 못했는데 다행히 강의 촬영하고 남은 고기가 조금 있어서 식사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비트 주세요.
Caroline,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포터하우스. 예.
like you're a friend of mine.
너무 얼었어. 뭐야 이거, 차돌박이 막 나오는데? <laughs> 대표 삼겹살에 뭐.
You ain't looking for a savior.
이만큼만 할게요. 고기가 너무 얼어 있어가지고. 내가 녹음 안 켰잖아 이거. 맨날 녹음 까먹어.
Very well now, it's all very good. It's fun to pretend and we probably should. But when I get up, the lights come on, so take a good look. 'Cause soon I'll be gone. Yeah, take a picture, baby, if you wanna last long.
네, 56도 3시간 수비드 해주겠습니다. 아, 마늘 까먹었네. 묶어 더블로 와.
Caroline, don't cry, baby, it's no concern. Oh, touch and go. It's what I know, but I can learn. I don't wanna cause trouble. I got a real nice attitude. I won't fuss, I won't struggle. It's all very well now, it's all very good. It's fun to pretend and we probably should. When I get up, the lights come on, so take a good look. Soon I'll be gone. Yeah, take a picture, baby, if you wanna last long. All time good high, don't ask me why. 'Cause when I get up, the lights come on, so take a good look. 'Cause soon I'll be gone. Yeah, take a picture, baby, if you wanna last long. All time good high, feels good, my. But it's all very well now, it's all very good. It's fun to pretend and we probably should. 'Cause when I get up, the lights come on, so take a good look. 'Cause soon I'll be gone. Yeah, take a picture, baby, if you wanna last long.
뭐냐 이거? 건강에 안 좋고 맛있는 맛. 맛있네.
여기에 시나몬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파슬리를 괜히 넣었다. 시나몬을. 아, 됐어 됐어. 파슬리를 괜히 넣었다. 30분 구워야 된대요, 에어프라이어에. 제가 일단은 한 20분만 한번 돌려볼게요. 처음 해봐가지고 버터를 너무 많이 만든 것 같죠? 에어프라이어에다가 200도에 20분 먼저 한번 돌려볼게요. 처음 해봐, 처음 해봐. 진짜 처음 해봐. 맞다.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넓어요?
우리 집 멋지지?
저 여기 올라가도 돼요?
응?
오늘의 메뉴는 뭐예요?
뭐예요? 풀.
풀?
무섭다.
뭐야, 오늘 풀이래. 좋아요. 아, 그래? 오늘 풀 먹는데요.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네.
I know you tried so hard. I know you've done your part. It's not fair. You did your time.
됐어요. 드시면 돼요.
아, 그래요?
소리가
이야, 내가 이 도마를 보다니. 이야.
Don't give up.
마음에 들어?
TV 안 켜줘.
TV 보지 마.
왜?
왜요? 해야지.
왜요?
왜 TV 보지 말아요?
왜 TV 보지 말아요?
해야지. 그냥.
왜 그냥이에요?
아바타 같아, 아바타.
이모네 집 TV 안 나와. 돈이 없어서 TV 값을 못 냈어.
집 가서 지금 빨리 보내줘.
잘 먹겠습니다. 상큼해? 네.
좀 심심하지 않아요?
조금?
제가 빼먹었거든요.
뭐예요?
발사믹
발사믹.
왜 게임을 왜 삭제?
맛있다. 이 치즈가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요?
치즈, 이거 치즈 뭐지?
파르메지아노.
아. 맛있다. 와인도 맛있어. 그냥 다 맛있어.
잘 써. 제가 간을 한번 볼까요? 난 맛있는데?
당사자만 모르는. 대박.
저 그거 할 수 있어요. 참이슬이랑 처음처럼이랑 구분할 수 있어요.
자랑이다.
내 22살짜리가 22살 인생 중에 벌써 그걸 배웠다고?
맞아.
무슨 파스타예요?
알리올리오.
아.
살 안 찌는 파스타라고 얘기해줘야지.
살 덜 찌는 파스타.
좋아.
Don't give up. Just hold on tight. It'll be alright.
더럽네.
애기 때부터 깻잎을 많이
언니 밤새 게임에 오늘 어디 너무 왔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는 여기서 해야 되는데.
엄마, 나 떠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먹어도 돼요?
아, 네, 얼른 드세요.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나 여기 집에 맨날 있고 싶어.
이유가 뭐야?
여기가 좋아서.
그치.
완전 맛있어.
쇼핑 해야 돼. 돈 있어?
저 원래 이거 알리올리오 잘 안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쫄깃해, 엄청 쫄깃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맛있는데?
안 먹어.
발사믹, 크림 발사믹.
진짜 맛있네. 이거 먹었어?
네, 저희 다 먹었어요.
이야.
고기가 냉동실에 있던 거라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 정도 가릴 정도의 예민한 맛이 아니야. 몰라.
돼지고기인지 소고기인지 몰라.
몰라.
그래 주시면 다행입니다. 못 들었어요.
예상 외로 되게 핸섬하시네.
다행이다.
아니 목소리가 다 했어.
맞아, 목소리가 뭔가 실수했을 때 아! 막 이렇게 하는 것도 그것도 매력 있어.
지금 아까 보던 거지.
저는 태운 고기가 좋아요.
들으셨죠?
잘 안 들린다?
집중을 하면은
네? 네. 탔다고요?
아니, 약간 탄 거 좋아한대요.
아, 그래요? 회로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좋아요. 그런 사람들이 IQ가 높죠.
뭐 집중하고 있으면 말 걸면 대답을 안 할 때가 많아요.
좋은데? 당신 좀 배워봤으면 좋겠어.
나?
당신 욕 좀 안 해.
나는 모든 집중이 당신한테 쏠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뭘 해도 당신.
아, 맞아, 맞아.
그렇게 안 되죠.
힘들어서. 왜 이렇게 안 나와?
샐러드가 좋아해요.
밖에 나가서 아, 지금
대박 비주얼.
짱이지?
남자
아이.
정말 다른 편집자는 귀에
이야.
와, 대박.
짱이다.
이쪽이 안심이고요. 이쪽이 등심 채끝이에요.
이야.
와, 신난다.
잘 먹겠습니다.
어진아, 이거 봐봐. 이거 뭔지 알아? 햄?
<laughs>
햄 먹을래?
일로 와. 어때? 어디나? 그치?
소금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고기도 엄청 부드러워.
대박. 네, 맛있지?
나 오늘 다이어트 안 해요.
어떡해.
오늘만 포기.
육즙이 이런 맛이구나.
아니, 이렇게 먹으니까 취할 수가 없어, 하나도.
어진이 또 달래요. 맛있지. 이런 고기 언제 먹어봤어, 어진이가.
남자친구한테 보내줬는데 엄청 부러워해요.
버섯 진짜 맛있다. 그죠?
버섯 당신이 엄청 좋아하는 맛이다.
맞아.
근데 진짜 버섯은 이렇게 통으로 구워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나 그런데 여기 사고 싶어.
아, 어떡해.
그래서 살고 싶다고?
아, 진짜 맛있다.
육즙이 나온다는 뜻이 뭔지 알겠어. 이 고기 먹으면서.
맛있어.
Hold up, hold up, baby. I can't sit beside you while you're going on about your simple life. Nothing left you thinking that maybe you're not different. Go on, blow up your ego, your ego, your undenying, undying ego.
Look here he goes.
잘 먹겠습니다.
나 다시 올.
내 스타일이야.
진짜요?
응, 맛있어. 녹아 녹아. 겉은 바삭하고.
파는 와사비
다르죠. 지금 분위기에 흠뻑 취한 거야.
훨씬 더 부드러워. 당신 취향 저격인데.
우와.
당신이 싫어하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서.
맞아.
당신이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소스는 망했어요.
왜요? 왜? 한번 먹어볼까?
너무 딱딱해. 시간을 잘못했어.
이빨 나가.
아, 이빨
진짜요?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먹어보고 드릴 거예요.
아, 근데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요남도 실수한다. <laughs> 증명이 됐어.
저 실수 엄청 많이 해요.
하이다 하이.
어? 누구한테 전화가 가는데?
여보세요?
아, 나 잘못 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스피커 연결되는데 거기서 이거 눌렀나 봐요.
어우, 진짜?
근데 누구야?
어진이가 여러 가지 한다.
네? 저 정수기 설치해 주시면 문제 생긴 줄 아셔.
아.
Stepping on toes with his humble lacking everlasting ego. Oh, here he goes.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먹는 거야?
저 자몽 매니아거든요.
Oh, here he goes.
엄마 아빠도 한 번만 자요.
어떻게 먹는 건지 아세요?
아, 자몽이
왜 그러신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하면 퍼먹기는 사실 힘들고요.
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메인이시라서.
육즙이 겁나 나오는데 아우 맛있겠다.
육즙 아니야?
검색했어요.
검색했어, 검색했어.
여기를 도려내야 돼.
아. 감사합니다.
원진아.
내 거 좀 집어.
아, 공부를 좀 더 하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 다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럴 수 있죠.
굉장히 인간적이라서 너무 좋다.
Stepping on toes with his humble lacking everlasting ego. Oh, here he goes. Oh, here he goes. With his humble lacking everlasting ego.
아, 실수했나 내가?
들어가는 순간 입맛을. 아, 나 아까
치즈 맛으로 먹어.
끝. 아, 끝.
고생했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제 이 상태에서 배가 덜 부른다면 라면.
폭행 아니에요?
그게 뭐야?
배부른데 계속 먹이는 거예요.
아, 맞아. 짠. 짠.
못 먹겠어요.
파도 있어요.
네. 아니요. 전 다 좋아요.
영경이 지금 욕 먹었어요.
오빠 듣고 있지? 나 욕 먹었어. 나 사회생활 이렇게 해. 막 이래.
어떡해. 이거 사회생활 이렇게 해.
나 잘 견디고 있어.
저거 진짜야.